짠.
어,
오늘 호캉스 가요, 호캉스. 준비 끝. 올 때 옷을 많이 안 가져와서 바지는 돌려입기 중입니다. <laughs> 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운전 집중해주시고요.
아니요, 괜찮아요. 베스트 드라이버예요.
<laughs> 어, 저기는 맑다.
그러니까 저쪽은 맑아. 저쪽은 맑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놀면은 날씨 좋을 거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야, 빨리 가는 길에 날씨 요정님한테 기도해라.
<laughs> 제발. 하늘 제발 예쁘게 해주세요. 사진, 사진 건져야 될 거야, 이거 맞지? 우리 원래 계획은 제주도였잖아.
아, 개망.
아, 진짜.
코로나 개새끼 개망.
코로나, 코로나래. <laughs> 코로나에 태풍에. 그래서 저희는 저거 뭐야. 제주도, 예, 네, 제주도를 취소하고 수성구에 수성호텔?
호캉스.
호캉스 가는 중입니다. 이거 추천.
뭔데 헤라 거?
어.
색깔 뭐야?
색깔 좋네, 색깔 좋네.
헐, 아니야 이거.
야, 완전 가을톤.
어, 아, 진짜 개 마음에 든다. 이거 색깔 이름 뭔데? 야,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줘. 야, 이거 바지도 사진 찍어서 보내. 사진도 링크 보내주고.
야, 바지 진짜 예쁘지? 바지.
어, 이거 개 완전 개 내 스타일이다.
어, 니 스타일일 것 같더라. 안 그래도 나 검정색 또 살.
사무실 룩이잖아.
우왕, 수성구의 수성, 수성못.
성옷입니다.
수성못입니다. 저기는 하늘이 저렇게 이쁜데.
근데 여기는 흐려요.
저기는, 여기는 먹구름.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이런 느낌.
<laughs> 양념반 후라이드반. 아, 야, 제주도 온 거 같.
야, 제주야, 이거 제주도 찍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제주도, 제주도 온 거 같다, 야.
제주도. 내 폰으로, 폰으로 하나 찍어 놓을까? 가기 전에.
아, 여기 오 층에 케이씨.
아, 목에 뭐 걸렸어.
아? <laughs> 짠. 르르르.
천이백 몇 도였더라?
오, 금방 오네.
이십칠 호.
어디요?
앞문 여기야.
어, 아, 네. 아, 네.
<laughs> 우리가 서 있는 데가 앞에 아이가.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아,
따라라라.
아, 힘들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아!
야, 너무 좋다. 아, 진짜 아무것도 없네. 그냥 mountain view네.
어.
지금 수영복 제가 만든 거 친구가 입고 있는데 사이즈가 딱 맞다 하네요. 다행이다. 착샷 보여드릴게요. 하의는 각자 가지고 있는 거 입었습니다. 너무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그치?
트윈룩이에요. 짱이쥬? 짱이쥬?
짱이지, 짱이지. 수영장 갑니다.
어, 야, 파랑 빨강이야.
<laughs> 수영장 갑니다. 수영장 왔습니다. 진짜 좋아. 너무 좋아. 좋다. 짠. 안녕. 너무 좋다. 수영복도 찰떡이고.
어, 제 배 가려주세요.
야, 야경 진짜 예쁠 것 같다. 우리는 순살치킨 시켰죠?
어, 저 내일 자랑할래요.
그치, 이 갬성 아이가, 이 갬성. <laughs>
야, 썸네일, 썸네일 아이가.
야, 이 정도면, 야, 이 정도면 제주도다, 제주도.
아니야.
야자수 많네. 짠, 치킨 시켰지요. 물에서 놀 때 치킨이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행복하신가요? 네. <laughs> 네, 너무 행복해요.
이제 다 놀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아, 진짜, 진짜 피곤하다.
온천할 거예요. 저희 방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좋아요.
진짜 좋아요.
<laughs> 사투리. 야, 니 그러고 보면 사투리 내보다 더 심하다.
<laughs> 네이티브 스피커입니다. Mountain view예요. 어휴.
아, 이거 맞고?
응.
이거 한번 안 씻어도 되나?
아까 내 물 한번 싹 틀긴 했는데.
아, 그래?
어.
아니야. 우와!
오.
야, 냄새 진짜 좋다, 이거. 와, 우와. 정말 좋은데? 와, 냄새 진짜 좋구나.
어, 왜 갑자기 서울말 쓰세요?
<laughs> 아, 진짜 좋네. 아, 이게, 이게 여기가 그 검정색이라서 저 핑크가 이쁘게 안 보인다. 저 완전 이쁜 핑크인데.
응, 응. 뭐게?
우와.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잠깐만.
꽃잎.
어, 어, 어. 뭐, 뭐.
너무 그래. 꽃잎, 꽃잎.
이게 살짝만 버트려가지고. 됐어, 됐어.
짠! 초밥!
초밥이에요.
짠! 우리 저녁. 야, 맛있겠는데?
맞아, 맛있겠어.
야, 밤하늘, 밤하늘이 더 이쁜데.
이거 우리 지금 가야 돼. 열두 시에 마감이. 열한 시에 들어가서 후다닥 가자고?
어.
어, 어, 얼어 뒤지진 않겠지?
한 삼십 분 수영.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laughs> 지금 쌩얼이라서 <laughs> 저 이러고 갑니다. 밤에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서 수영했어요. 너무 좋아, 진짜.
저도 사진 좀 찍을게요.
<laughs> 와, 좋다, 좋다. 진짜 좋다. 야, 우리 진짜 밤 수영 안 왔으면은 진짜 후회할 뻔.
후회할 뻔.
응.
나는?
와, 대박. 음, 갑시다.
잘 있어. 간다, 우리.
다음 날. 응. 밥 먹으러 갑니다. 콩, 아, 콩이 아니라 뭐, 쌀국수 먹으러 가요.
콩국수.
<laughs> 쌀국수 먹으러 가요. 진짜오, 갑시다. 오.
찍었어? 나 숙주 넣는다.
응, 나도.
숙주,
맛있겠다. 야, 둘 다 맛있겠다.
숙주를 밑에 넣고 면을 위로 올려야 돼.
응.
그래야 숙주가 익어.
오. 원래 숙주 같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건 숙주.
응, 따로 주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면을 위에 올려야 돼. 은서가 스벅을 사줬어요.
요, 서울이네, 서울. 이야, 큰 건물 짱 많아.